안녕하십니까. 9월 24일 수요일 점심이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검사라는 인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엊그저께 국회에서 청문회가 열렸죠. 남부지검 관봉권 띠지 분실 또는 은폐 사건에 대해서, 네, 그 여자 수사관들도 또 불렀고, 예, 중요한 건 그 신응석 남부지검장 했던 자, 그 자는 지난 7월 달에 사표 내고 도망갔습니다. 그 자가 친윤 중에 친윤이죠. 예, 근데 그 자는 이제 내일 모레 잡혀가니까, 심우정이도 잡혀가고 그냥 납죽 엎드렸죠. 근데 중요한 건 항상 우리 조폭 영화 보면 보스가 시키면 보스는 점잖잖아요. 저 밑에 떨거지들, 어? 뭐 남바 3, 남바 뭐 그런 저 밑에 떨거지들 중에 어이 너 저 나쁜 짓 해. 그러면 내가 너 자리 챙겨줄게, 물려줄게 하면 그놈이 이제 막 건방을 떨고 막 하다가 결국 그놈은 큰 사고 치고 결국은 지 인생을 망치잖아요. 예. 보스는 그냥 다 빠져나가고 딱 그런 놈이 한 놈 등장했죠. 엊그제 국회에서. 이렇게 완전히 마이크 그냥 이렇게 막 하고, 최재현 검사라는 자, 최재현, 완전히 금방금방 시금방 그냥 하늘을 찌르잖아요. 제가 보니까 참 얘도 딱해. 최재현이. 지가 내일 모레 지 인생의 종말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고 지금 설치는 거예요. 그 조폭 영화라도 좀 보지. 네. 얘 이제 조만간 이제 옷 벗고 나와야 돼. 변호사 하면 얘는 밥도 못 먹어요. 지 자식들 굶기게 돼 있어, 지금. 친윤 검사들 다 똑같습니다. 어떤 로펌도 안 데리고 가고 쳐다도 안 봅니다. 그냥 사람 취급도 안 합니다. 친한 척 해서는 혹시라도 본인도 의심받을까봐. 예. 불가촉 천민이야. 그 인도의 제일 하청 계급을 불가촉, 접촉도 하지 마라 천민, 불가촉 천민. 대한민국의 현직 검사 및 검사 출신들은 불가촉 천민 신세를 면하기 어렵다. 내일 드디어 국회 본회의에서 검찰청을 완전히 없앤다, 중수청을 설립한다, 공소청을 설립한다는 정부 조직법이 통과되게 돼 있죠. 예, 불가촉 천민들. 제가 검사라는 인간들이 얼마나 정말 어리석고 정말로 또 건방이라는 건방을 떠는지 얼마나 수준이 낮은 건달 양아치인지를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최재현 이자 이거 그 프로필을 보니까 진주 사람이네. 얘가 말투가 저도 부산이기 때문에 딱 들어보니까 경상도예요. 예, 40대 초반이고 검사 한 15년 정도 한 것 같고, 예, 사법고시, 예, 39기, 예, 건방건방 시건방이죠. 네. 그러니까 신응석 그 남부지검장, 이런 놈은 그냥 책임을 통감합니다. 죄송합니다. 하잖아요. 보스들은 그렇게 하거든. 그리고 나쁜 짓을 시키는 거지. 너 임마, 네가 국회의원들 그냥 밟아버려. 어? 그렇잖아요. 그 윤석열이도 옛날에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검찰총장하고 뭐 서울중앙지검장 할 때, 문재인이 때 국회에 불려와가지고 좀 혼나고 하면은 돌아가면서 그 엘리베이터에서 자기 수행하는 비서나 운전기사한테 야 임마, 네가 국회의원 해도 저 새끼들보다는 잘하겠다. 그런 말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 검사라는 사람들 수준이 다 그렇습니다. 네, 100명 중에 좀 점잖고 좀 그래도 양식이 있는 분은 대충 제가 보면 한 두세 명, 98%는 다 막 수준이 다 건달스럽다. 그것도 아주 수준 낮은. 그래 보시면 되고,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이 이제 취임하셔가지고 바로 처음 있었던 이슈가 검사와의 대화였죠. 2003년도죠. 이제 검사들이 대통령한테 검사의 인사권을 내놔라. 야, 이게 말이 돼요? 대통령이 인사권자인데 인사권자한테 인사권을 우리 검찰총장한테 넘겨라. 그래가지고 전국에 이제 좀 젊은 30, 40대 검사들 대표들을 한 몇십 명 불러 모아서 노무현 한 명과 대화를 했죠. 그게 이제 노무현 검사와의 대화라는 역사적인 장면이었습니다. 그때 제가 기억나는 게 막 인사권 내놔라 라고 말한 게 이완규예요. 이완규, 윤석열이 친구, 법제처장, 예, 안가 사인, 안가 회동 사인 이완규 건방을 떨고, 그 다음에 한 어떤 자가 또 건방을 떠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이쯤 하면 이제 막 가자는 거지요. 막 가자는 거지요. 그게 유명하죠. 그 다음에 또 제가 정말 기억나는 것이 어느 검사가 이런 말을 했어요. 대통령께서는 토론의 달인으로 알려져 있는데 우리 검사들은 토론의 아마추어입니다. 우리를 제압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니까 노무현 대통령이 내가 토론을 만약에 잘한다고 알려져 있다면 그것은 나의 말이 진실이고 나는 역사의 진실의 편에 서 있기 때문이다. 당신은 나를 모욕한 것이다. 오우, 한 방에 그냥 끝장내버렸어. 그러니까 막 그날부터 검사스럽다, 검사스럽다는 말이 유행했죠. 검사스럽다, 양아치 건달, 예의가 없고 그런 놈이다. 이런 표현이었죠. 검사스럽다. 그때 또 기억나는 게 박경춘 검사라는 자가, 박경춘, 그자도 그 연세대학교 나왔어요. 예. 법조계에서 특히 검찰 법원에서는 서울법대가 1등, 고려대 법대가 2등, 연세대 법학과는 저 밑에예요. 예. 이화여대, 뭐 한양대보다 못해. 어떤 경우는. 그러니까 행동대장 노릇 하는 거야. 막 나서가지고 막 거친 짓을 하는 거지, 거친 짓을. 예.
박경춘, 그자는 지금 변호사 뭘 하느냐. 박영수 특검 있잖아요. 대장동에서 돈 먹고 깜빵 가 있는 박영수. 그 윤석열이의 거의 뭐 아버지 같은 존재. 박영수 그 같은 그 변호인이에요. 박경춘. 다 하는 짓이 그래. 전부 다. 이놈들은. 박경춘 검사가 그때 대통령한테, 대통령은 부산 상고 나오고 대학을 못 가고 독학으로 사법고시 붙었잖아요. 그건 모르는 사람이 없지. 제가 듣기로는 대통령께서 83학번으로 알고 있는데 저도 연세대학교 83학번입니다. 이자는 그 자리에서 이제 처맞아도 싸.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에? 노무현 대통령 대학교 안 나왔지 조롱하는 거잖아요. 이런 게 검사라는 자, 검사 대표라는 놈들의 수준이에요, 수준. 그때 있었던 자가 또 김용남이도 거기 있네. 김용남이 있잖아요, 지금 뭐, 민주당에 또 와 있는 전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 한번 했던 놈. 그 자도 그 윤석열이 밑에 똘마니였잖아요, 똘마니. 뭐 거기서 뭔가 자리를 안 주니까 이준석이 따라 나왔고 개혁신당이 있다가 또 이준석이가 자리 안 주고 하니까 또 그 걷어 차여가지고 또 민주당, 그거를 뭐라 그럽니까? 정치 철새, 정치 건달. 예. 다 그런 놈들이야. 검사 출신이라는 놈들은. 밥도 못 먹고 살아요, 이제. 검사 출신이면. 예, 사건도 안 갈 뿐더러. 네. 전관예우 그런 거 다 없는 거야, 이제. 지금 친윤 검사들 옷 벗고 다 도망 나갔잖아요. 밥을 못 먹고 살아요. 누가 다 소문 나가지고 거기에 누가 사건을 맡겨요. 예. 뭐 로펌에서 오라는 데는 전혀 없고 다 외면하죠. 저놈 만나지 마라. 불가촉 천민 <laughs> 접촉하지 마라 이거야. 네. 그리고 그 노무현 대통령 퇴임하시자마자 이명박이 때 대검 중수부에서 결국 노무현 대통령을 실질적으로 타살했잖아요. 타살. 노무현 대통령 석 달 넉 달을 조롱하고, 그때 조롱했던 중수부 대변인 검사가 조은석이잖아요. 조은석이 지금 내란 특검. 그러니까 저는 안 믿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한덕수 이런 결정적일 때 그냥 불구속 기소. 뻔한 거야. 절대로 검사 내지는 검사 출신은 믿으면 안 됩니다. 이 자들은 그냥 네, DNA가 그렇다. DNA가 검사스럽다. 이렇게 다 보시면 돼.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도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오광수, 그 특수부장 했던 놈, 그거는 성균관대 법대야, 성균관대. 예. 그러니까 이런 데가 그냥 나쁜 짓은 막 앞장서서 하거든요. 그놈 그거를 한테 친구니까 더 어떻게 보면 쏘갔지. 민정수석 시키자마자 온 비리가 다 터져나오고, 그놈 그거 최근에 한학자, 통일교 한학자 총재, 그것도 맡아가지고, 특검 쪽하고 친분이 있다고 또는 대통령하고 친하다고, 그거 맡아서 그 들통 나가지고 또 그거 사임하고, 다 그런 놈들이에요. 전부, 전부. 예.
마무리하면 앞으로도 지금 청와대 민정수석 봉욱이 검사 출신이죠. 예, 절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절대로. 현재 법무부 차관 등등 친윤 중에 친윤들을 지금 고위직 검찰에 또 임명을 했잖아요. 그 자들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을 도와줍니까? 정성호 법무부 장관 당신을 도와줘요? 네? 검찰개혁을 막아서는 자들이잖아. 제가 다 듣고 있어요. 다 듣고 있어. 그 자들한테 죽게 되어 있다. 그 자들과 손잡으면 그 자들하고 같이 죽는다. 예. 그러니까 우리 친애하는 민주시민 애국동포 여러분들께서 이 여론이 결국은 대한민국을 결정하는 거거든요. 예. 이 자들이 대통령과 지금 정성호 장관 또 민주당을 포섭하고 또 협박하고 이 건방을 떨고 서영교 의원님이 그냥 혼자서 여성 의원이 질타하고 말이야. 어? 검사 출신 민주당의 그 국회의원 놈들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이성윤이, 박균택이 너 임마 서울법대 나왔잖아. 이성윤이 너 경희대, 기껏 경희대 나와가지고 문재인 대통령 경희대 후배라 합시고 그것 때문에 중앙지검장 달고 이제는 이재명 대통령 그 변호인 또 해가지고 또 배지 달고 너 임마 똑같은 놈 아니야? 왜 나서서 안 싸워? 니 같은 놈들이 검사 출신들이 김기표 검사 출신들이 검사놈들 건방 뜨는 놈들을 박살을 내야 될 거 아니야? 왜 서영교 의원 혼자서 놔두냐고 이놈아. 어? 서영교 의원님 지금 또 요새 좀 곤혹스러운 상황에 빠져 있잖아. 조희대하고 뭐 한덕수하고 점심을 먹었네 어쩌네. 그러면 더 나서서 남자들이 나서야 되고 너가 남자냐 자식아? 어? 그리고 검사 출신들이 나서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똑같다 이거야. 이 검사 출신 놈들은 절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이런 자들은. 검사 출신은 그냥 안 돼! 이렇게 이러한 여론을 조성하고 압박을 해야 됩니다. 네. 절대적으로 이 말씀을 부탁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계속적으로 검사의 그 본질, 검사의 그 더럽고 추악한 민낯, 나아가서 판사들의 그 더럽고 추악한 민낯을 낱낱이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널리 공유해 주시고요. 추석 연휴 때 10만으로 갑시다. 감사합니다. 아, 한 가지. 또 까먹을 뻔했다. 네. 이거 까먹어가지고 제가 이거 다시 찍은 거거든요. 또 까먹을 뻔했네요. 자, 검사 출신 검사들을 박살을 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또 그림을 그렸습니다. 네. <laughs> 아니, 뭐, 제보고 그림 잘 그린다는데, 제가 뭐, 어릴 때, 그림에 취미가 많아서, 근데 이거 뭐, 제가 창작품은 아니고, 네, 이 PC에서, 인터넷에서 검색해가지고, 괜찮은 만평, 뭐, 캐리커처 있으면 <laughs> 이렇게 보고 베끼는 거예요. 네. 이 검사들 눈물을 찔찔 흘리고 있죠. 눈물을 찔찔 흘리고 있어. 어이구, 어우, 이제 검사 이제 해골 바가지 이제 죽게 생겼다. 이제 혹이 붙어있네. 혹이 달러.
달러, 원화, 어휴, 뭘 많이 먹은 것 같습니다. 네, 겁이 나가지고 그냥, 어휴, 우리 검사 나으리 눈물에다 콧물에다가, 어휴, 네, 미쳐버려. 오, 이제 내일 모레 간다, 검사. 네, 재밌습니다. 이 도깨비 방망이로 이 검사들의 이 추악한 것을 박살을 내자, 박살을 내자, 박살을 내자. 자, 이건 플라스틱 방망이라서 안 터집니다. 자, 감사합니다.